연습해 볼게요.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영선입니다. 오늘도 제 고향 후배님 한 분 모시고 에, 오늘 또 네, 한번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저 반갑습니다. 에, 에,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반갑습니다. 전용희라고 합니다.
전 전용희.
용희. 예.
여자 이름인가?
예? 남자 이름입니다.
아, 남자 이름이요?
<laughs>
에, 고향 어디십니까?
고향은 부산입니다.
아, 부산이시고, 아, 부산에서 지금 베트남은 얼마나 되셨어요?
이천사 년도에 왔으니까 그건 이제 원래 십사 년째죠.
십사 년. 저보다 고참이시네. 베트남은 원래 온 순서대로 계급이 정해지니까 저보다 베트남 많이 아시는다고 좀 봐야죠.
예. <laughs>
에, 지금 뭐 부산에서 그럼 바로 이렇게 베트남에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베트남에 오, 처음에 오시게 된 계기가
우연찮게 그냥 오게 됐습니다.
놀러 왔다가?
<laughs> 놀러 왔다가 그냥 주저앉게 됐어요.
좋아서?
예.
예. 여자 아니야?
아닙니다. 그거는 아니고. <laughs>
<laughs> 그건 아니고, 어, 그래, 어쨌든 대개 주저앉는 경우가, 어, 뭐 이렇게 남녀 문제가 많더라고요.
예. 음.
제가 그냥 이렇게 짓궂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게 있고, 또 어쨌든, 어, 여기 와서 처음에는 뭘 하셨어요?
예. 예. 처음에는 와서 뭐 가지고 있는 기술이라고는 색소폰을 좀, 좀, 좀 불 줄 압니다.
아, 색소폰.
그래서 그걸로 우선 좀 먹고 살았죠.
네네. 음, 밥벌이 했어요, 그걸로?
예.
아, 그럼 전문으로 잘 하시나 보다, 그걸. 원래 그러면 한국에서 그걸 하셨어요?
한국에서도 했었고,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줄곧 불었으니까 한 사십 년 됐죠.
음. 음. 그러니까 색소폰 연주자네. 그죠?
예, 맞, 예, 맞습니다.
그, 그러니까.
그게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주현미의 색소폰 연주자여 하는 그 노래 있잖아. 그죠?
아, 예.
그분이시네. 나 또, 어쩐지 좀 인물도 좋으시고, 예.
<laughs>
올해, 올해 어떻게 되십니까?
원래가, 원래 제 나이가 오십일곱입니다.
음, 소띠네.
예, 소띠입니다.
소띠, 예. 나보다, 나보다는 많으시네. 일단 그렇게 우기고 봐야지. <laughs> 예. 어, 일단, 나, 나를 원래 알고 계신 건 아니잖아요.
그 드라마에서 좀 뵀습니다.
아, 그렇죠.
예, 드라마에서 지금 드라마 하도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사극이라든가 이런 게 악역으로 나온다는 것을 내가 좀 알고 있습니다.
네, 나쁜 놈 역할만 무지하게 했습니다. 이제 뭐 하여튼 뭐 우리나라 사, 뭐 삼 대 악당 중에서 임사홍만 못 해보곤 다 해봤어요.
예.
<laughs> 유저강도 해봤고 무슨 화천군대감도 해봤고 뭐 하여튼 뭐 그런 나쁜 놈 역할을 했지만 사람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사실, 사실이라니까 뭐야.
<laughs>
나한테 개기는 거야 뭐야 지금. <laughs> 아무 내가 어리다고 하더라도 너무 개기지 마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 요, 요거 말씀드릴게. 지금 제가 이제 그 케이비에스 민경선 감독 때문에 우리 전 선생님하고 인사를 한번 했고, 또 오기 전에 한국에서도 적당히 인포메이션을 가지고 제가 어, 얘기를 하는 건데, 사실은 그런 어떤 부분 때문에 동영상을 찍는 거고요.
예, 예, 음, 예, 예, 예,
지금, 음, 여기서 베트남 십사 년 동안에, 어, 또 지금 현재는 색소폰만 하는 건 아니고 다른 거 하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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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뭘 갖다가 이제까지 십사 년 동안에 준비를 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어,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어떤 부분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게 어떤 겁니까?
그니까 님트리라는 이제 잎사귀인데요.
네네.
어, 예, 트리는 잎, 잎사귀죠.
트리는 나무 아니에요? 네네.
예, 나무인데 이제 제가 심장이 좀 안 좋았었어요.
네. 심장. 예, 예.
예, 심장 질환이 좀 있었는데 우연찮게 여기서 이제 그 나무를 알아가지고 그게 이제 심장이 좋다 이래서 피혈액순환이라든가 뭐 동맥경화, 또 심장, 심장 질환에 좋다 해서 먹기 시작한 것이 동기가 됐는데요.
네네. 음. 아, 예, 예, 예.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아, 한국에 가서도 몇 번 이제 치료를 받았는데 효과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아, 먹고 나서 치료를 받았다는 얘기예요?
아니요, 아니요. 먹, 먹,
그러니까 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본인이 임상 실험을 하셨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직접 먹어보고 직접 자기가 느끼고 이런 게, 아, 이게 효과가 있구나.
그렇죠. 제가 마루타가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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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름대로 좋아서 그래서 그걸 갖다가, 어, 사람들한테 알리고 나도 이걸 어떤 이 지금 별로 뭐 논이나 그라비올라나 이게 베트남의 특산물이 많이 알려진 거 말고 이런 것도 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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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렇죠.
그래서 그걸 직접 몸에 겪어보고 이렇게 좋은 걸, 어, 나도 이걸 사람들한테 알리고 또 좋은 일도 하고 돈도 좀 벌자.
예, 예, 예.
맞죠?
<laughs> 맞습니다.
그거 아닙니까?
아유, 제대로 아시네요.
아, 그거죠.
<laughs> 예, 예.
뭐 쉽게 말하면 그런 거고 방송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예, 그런 거고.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면, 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님트리, 그럼 님나무란 뜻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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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아, 근데 저는 사실 잘 몰라요.
예, 님나무인데, 그, 이제 그 잎을, 그 이제 잎, 예, 잎을 이제 그 말려서 차로 드시면, 이제, 이제 말 그대로 제가 심장 질환 났듯이 심장 질환하고, 이 이제 주변의 지인들한테 이거를 이제 많이 줬어요.
음, 나무의 잎, 예, 음, 차, 심장, 음, 음, 네네, 네, 예.
주니까, <laughs> 예, 근데 통풍에, 이- 아, 예, 통풍에 이 사람 그, 일단은 그거 효과를 많이 받고, 그 다음에 당뇨하고, 예, 그쪽으로 일단은 그 또 특히 고혈압, 아, 고혈압과 스트레스 받은 사람이 이거를 이제 고혈압과 스트레스는 효과를 빨리 봐요.
마루따들을 좀 생겼네. 예. 통풍, 어, 아, 통풍, 당뇨, 예, 음,
한 일주일이나 열흘, 열흘 내외에서 효과를 보지만은 통풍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달 정도 이렇게 시간이 걸리고, 예,
아, 아, 그렇구나. 음, 통풍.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떤 그 님, 님트리의 약효가 그런 게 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 좀 짓궂은 질문 한번 해드릴게요.
예,
양기에는 어떻습니까?
예.
양기.
아, 아무래도 이거는 이제 특성이 이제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기 때문에 사람마다 틀리지만 어떤 사람은 뭐 육십세 시 됐는데 지금 그 연짝에 그 건설하시는 분 계세요.
네. 음. 네. 네네.
그분이 주변 사람한테 이제 영업 차원에서 이제 제 물건을 사서 팔, 그거 이제 선물도 주고 하는데 뭐 새, 새벽에 조금 뭐 좀 새벽에 좀 그렇다 하더라고요.
어. 음. 예. 나는 먹으면 큰일 나. 이게 나는 사람들이 나보고 케이티엑스급이라고 그러거든.
예.
그러니까 먹으면 안 돼, 나는. 그러니까 진짜 몸에 좋은 거 먹으면 큰일 나, 아무튼.
아, 예.
어, 어디 쓸 데가 없어, 아무튼. 그런데, 아, 그러니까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어, 양기에도 괜찮다.
예.
몸의 혈액순환이니까, 혈행이니까.
그, 그렇죠.
혈행을 개선하고, 그런 어떤 그 지금 말했던 그 심장 질환이나 그런 데 좋고, 또 다른 무슨 특성이 뭐가 있습니까?
예. 예. 음. 이제 그거를 하면서 제가 또 이제 계속 이제 뭐 인터넷을 보고 뭐 연구한 것이 또 가루가 있는데요.
음. 가루.
가루 같은 경우는 피부 미용과 피부 질환.
여자들한테 좋네.
그렇죠. 예, 뭐 여드름이라든가 뼈도락지라든가 뭐, 뭐 살에 상처가 났다든가 이런 거는 그거를 또 뭐 우유나 꿀 같은 거 조금 섞어서 바르면
음. 네네네. 어, 어. 치유, 그러니까 피부 재생이나 치유 효과가 있다.
그렇죠. 예, 피부 질환에 그냥 뭐 쉽게 표현하면 직방입니다.
어. 그럼 뭐 심장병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고, 뭐 양기에도 좋고, 아토피?
아토피도 좋고. 예, 아토피에도 정말 좋습니다.
아, 그 어린애들 아토피.
그렇죠.
예, 그럼, 그럼 거의 뭐, 근데 왜 그렇게 안 알려졌을까, 그게?
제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아직까지. 시작한 지
어, 근데 이게 지금 인터넷 치면 나옵니까?
인터넷 치면은 이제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들이 과학에 해서 과학으로, 과학적으로 이제 연구한 그 논문으로 적은 것이 많이 나옵니다.
음. 아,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니까 일종의 그걸 갖다 연구하신 어떤 논문이나 이런 부분들은 인터넷에 나와 있다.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뭐 잘못하셨네. 많이 잘못했네.
아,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좋은 걸 어떻게 이렇게 홍보가 안 됐어?
예.
난 처음 들어보거든. 뭐 했어?
예. <laughs> 예, 이제 지금 준비 단계가, 있- 준비 단계로 지금 있는 중이기 때문에, 예.
아, 그래요? 응. 아니, 그러니까 제 얘기는 지금 여기에 우리가 이제 뭐 항암 효과 있다는 그라비올라나 무슨 뭐 몸에 어떤 뭐 관절이 좋다는 논이나 뭐 커피나 보통 한국 사람들이 와서 어, 한국의 귀국 선물로 가져가는 게 그런 종류를 많이 가져가는데, 님트리라는 이런 좋은 물건이 있다는 걸 한국 사람들은 몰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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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본인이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걸 가지고 있으면 뭐해. 선전 안 되면 모르면 누가 그걸 갖다가 구하겠어요.
그렇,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되고, 그 이제 이런 거예요.
예, 맞습니다.
누가 이제 좀 이따가 베트남 물산전 같은 걸 할 거예요.
예.
그럴 때 이런 게 들어가고 사람들한테 런칭을 하고 홍보하고 얘기하고 해가지고 사람들한테도 그런 좋은 게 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좋은 물건을 좋은 가격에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세가 돼야지. 내가 그, 그동안 뭐 했냐고 막 때리니까 깜짝 놀라시는데 <laughs> 원래 이렇게 해요.
야, 그래서 <laughs>
편하게. 그러니까 지금 갖고 오신 거 한번 보여드릴게.
예, 요게 요거는 이제 예, 요거는 이제 가루입니다.
아, 이거 개발을 하셨네. 이렇게. 어, 이게 뭡니까? 가루.
예, 분말.
그 아까 말했던 여기 뭐 피부나 아토피나 어, 직접 해도 되고 먹어도 되고.
예, 예, 예. 먹어도 상관없고요. 근데 단점이 있어요.
어, 뭐 부, 예, 예, 부작용. 예.
단점이 뭔가 하면은 요거는 이제 가져온 게 이제 잎사귀인데요.
음, 베트남 말로 돼 있네?
예, 이게 베트남 말로 돼 있고 뒷면에는 영어로도 돼 있고요.
음. 아, 영어로.
예, 여- 영어로도 돼 있고 한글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예. 한글은? 아, 예, 예, 예. 음.
근데 단점이 뭔가 하면 굉장히 쓰다는 거예요.
네네. 아, 쓰다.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제가 광고를 하고 내가 먹고 나은 거이기 때문에 남들도 나 같은 마음이 아픈 사람 있나 싶어서 좀 전해주려고 하면은 정말로 절박하지 않으면은 이 사람들이 잘 안 마시더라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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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먹, 아, 쓰다.
안 마시, 예, 너무 쓰기 때문에.
어, 예, 예, 예.
근데 저는 답답해, 답답한 거예요.
네.
아, 죽기 싫으면은 먹어야 되는데 쓰다고 안 먹으면 어떡하냐. 내 말에 뭐 쓴 게 몸에 좋다라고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제 안, 마- 안 먹는 거예요.
어, 먹어야지. 응. 네네.
여기 좀 답답한 게 있고, 두 번째는 이게 또 그거 피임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물을 마시거나 하면 피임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임산부들은 드시면 안 돼요.
음, 음, 음. 아, 임산부들은 먹으면 안 된다.
예, 예.
피임 효과도 있고, 음,
그리고 고혈압 환자의 혈압을 떨어뜨리는 거기 때문에 저혈압 환자는 또 드시면 또 안 됩니다.
음. 아, 그러니까 그, 지금 이제 말을 정리하자면, 임산부들은 먹으면 안 된다라는 특징이 있고, 그 다음에 저혈압, 저혈압 있는 분들, 이게 혈, 혈압을 떨어뜨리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걸 먹으면, 이건 먹으면 안 된다.
예, 그렇죠. 예, 저혈압 환자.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단지 그럼 거꾸로 말하면, 저, 고혈압은 먹으면 떨어지겠네요.
고혈압에서는 한 일주일 정도면은 아마 효과를 바로, 예, 바로 봅니다.
효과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 그걸 이제 지금 거꾸로 뒤집어서 얘기하면 그 약점이지만, 단점이지만, 거꾸로 고혈압 환자들한테는 정말 좋다. 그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맞습니다.
어, 그렇게 얘기하고, 임산부들은 피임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임산부가 아니잖아.
예.
아, 모유, 뭐, 애기들한테 좀 그 어떤 작용이 될지 모르니까 임산부나 애기 갓 놓은 사람한테는 먹, 먹지 않는 게 좋다.
그렇죠. 이제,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얘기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죠? 아, 정리하자면 그런 거네. 그러니까 뭐 만병통치는 아니고, 그러니까 적당히 그 어떤 효능에 맞게끔 먹으면 정말 상당히 몸에 좋은 거다.
음, 음,
그 얘기 아닙니까?
예, 예.
내가 오늘 무슨 저 홈쇼핑 하는 것 같아.
<laughs> 근데 이게 특징이 또 뭔가 하면요.
<laughs> 하다 보니까, 네.
이게 내가 만약, 어, 당, 예, 당뇨, 당뇨라든가 뭐 통풍에 안 좋아서 이제 이, 이걸 마셨어요.
아, 나는 귀에 솔깃한 게 양기가 좋다 그러니까. 네. 네네.
마시면은 평상시에 느끼지 못했던 것이 다른 쪽에서 효과를 볼 수도 있어요. 소변이 조금씩 나오는 사람이 뭐 소가 소변 것처럼 길게 꾸준히 쫙 나온다든가 다른 쪽에서도 효과를 또 추가로 보는, 볼 수가 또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대놓고 얘기를 하세요. 양기가 저, 그, 그 기능이 좋아진다 뭐 이 얘기 아니에요.
아, 그건 당연한 거고요.
당연한 게 그렇게 당연한 걸,
예. 그거는 당연한데, 어, 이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나?
아니 본인은 당연하지만 사람들한테 이걸 얘기할 때는 그냥 당연한 거는 본인만 당연한 거야.
<laughs>
그러니까 제 얘기는 그냥 어떤 부분을 이렇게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시원하게 뚫리더라. 뭐 그 얘기 아닙니까? 아까 말했던 혈행에 어떤 도움이 되는 거라고 했었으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나 아직 안 먹어봐서 몰라.
<laughs> 예.
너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나는.
<laughs>
그리고 근데 내 주변에 시원찮은 애들 좀 있어요.
예.
한번 임상실험 좀 해보려고.
한번 마루타 한번 데리고 오십시오.
말, 예, 좀 해가지고, 예, 예.
예, 제가 한번 딱 실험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심장에 좋다. 그 심장에 좋다라는 어떤 분, 어떤 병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어, 그거, 심부전증.
아, 아, 아.
그러니까 막 맥박이 막, 그, 뭐랄까, 불규칙하게, 굉장히 불규칙적으로 막 가슴이 쪼이듯이 아프고, 막 가슴이 따갑고, 막, 그, 그렇게 됐었어요.
음. 예, 예, 예. 음. 음, 음. 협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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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때 그러셨어요.
예.
술 좋아하셨나?
제가 이제 뭐 술을 좋아하진 않지만은 가라오케도 하고 바도 하고 뭐 직업이 또 색소폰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쪽으로 좀 <laughs>
아, 그러셨구나. 아, 그러니까 색소폰 연주자니까, 예. <laughs> 아니, 솔직한 게 좋아요. 원래 뭐, 경상도 남자들 매력이 뭡니까? 솔직한 거지.
근데 제가 이렇게 또 이, 이 방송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노출 다 하면은 또 이게 사람들이 제가 술 안 먹는다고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아, 그렇게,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게, 내가 얘기를 해줄게.
<laughs>
나는 방송을 하던 사람이고,
저는 하루에 양주 한 병씩은 사 년을 갖다가 그렇게 마셨습니다.
아유. 그러니까 심장병 오는 거지. 당연한 거 아니에요?
예.
예? 술에 장사 없다고 그러잖아.
예, 지금 보면 이제 얼굴도 좋죠.
좋아졌어요. 예.
어, 또 혀도 보면은 혀도 막 깨끗해요.
아.
하얀 게 하나 없어요.
진짜 근데 그 얘기를 처음에 이걸 접할 때 어떻게 들으셨어요?
예. 아, 제가 이제 베트남에서 이제 살다가 우리 각시를 만났어요.
네. 음, 네. 네.
근데 각시를, 아, <laughs> 예, 각시를 만났는데 이제 아버지가, 예, 이제 장인이 그러니까 이제 약초 쪽으로 많이 알아요.
아, 다문화 가정이시구나. 음. 네.
그래 이제 추천을 해주는데 설마 하고 뭐, 그럴 때 내가 급하니까, 내가 절박하니까 일단 먹어는 봤어요.
아. 네.
죽기야 하겠냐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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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한국 사람은 또 의심이 많지 않습니까?
아, 여기가 이제 하- 민방, 그러니까 민간에서는 이미 쓰고 있는 어떤 부분이고, 아, 많죠, 많죠.
민간요법. 예. 예, 한국 사람은 의심이 많잖아요. 저도 의심이 많아서 인터넷 들어가 본 거예요.
어디 많죠. 음,
인터넷 들어가 보니까 어, 이게 뭐야.
음,
정말로 그동안 내가 베트남에 십사 년 살면서 그라비올라, 노니, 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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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뭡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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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모링가.
모린가, 예, 예.
그거 세 개를 합친 것보다도 더 좋은, 추가적으로 피부까지도 좋은 그런 것을,
음, 음. 근데 이제 우리, 우리 시청자들이 이렇게 얘기해. 그러니까 네가 하는 건 다 좋다고 하지 나쁘다고 하겠냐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건 이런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님트리라는 거는 인터넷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그거에 대해서 알 수 있고, 또 본인은 직접 한번 자기가 마루타가 돼가지고 해서 나와봤고, 그래서 몸에 참 좋은 거다. 그리고 내가 이걸 어떻게 하든 성공을 해가지고 어, 개발한 걸 갖다가 많은 분들한테 배급하고 나 돈도 좀 벌고 어, 어떤 사업화 하겠다.
예. 음. 음.
그 얘기 아닙니까? 그죠?
예, 근데 시청자들이, 시청자들이 이제 못 믿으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음. 어, 그렇죠.
아, 이 진짜 못 믿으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 당연하죠. 음.
모든 것은 의사에게도 아무리 돌팔이 의사라도 믿고 몸을 맡기면은 나을 수가 있지만 약품 아닙니다.
음. 근데 이게 약품은 아니잖아.
백 퍼센트 순수 자연, 자연식품입니다.
그러니까 약품으로 가면은 일단 판매하기도 힘들고, 또 이, 이런 어떤 임상실험이나 이런 부분, 정확하게 말하면 약품에 가까운 건강식품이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얘기 아닙니까?
예.
그리고 또, 어, 실제로 이제 이게 이제 좀 있으면은 한국이나 베트남에 런칭을 하고 좀 더 선전도 하고 돈 좀 만들어야겠네.
예. 예. <laughs> 그래, 예, 그래야 되겠습니다.
광고하려면. 예. 예.
이제 강화에는 필히 모시겠습니다.
아, 저는, 아, 저는 뭐, 저는 원래 악역만 하는 놈이 뭐 그거 있어요.
<laughs>
이쁜 여자 갖다 놓는 게 좋아.
예.
예, 아무튼 그래서 오늘 나 좀 주고 가요.
알겠습니다.
예?
이거, 이거 드리고 가겠습니다.
예, 하여튼 몸에 좋은 거 좀 주시고, 아니, 내가, 내가 마루타들 좀 써보고, 몸에 좋으면, 야, 이거 사봐라.
이것도 드리고 가겠습니다. <laughs> 예. 예.
이거 괜찮다 그런다. 이렇게 얘기할 테니까, 그렇게 하고, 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여기 그 흔남이네 선물 가게가 있어요.
예. 예, 예.
거기에다가 요걸 한번 전시해서 또 이, 이, 하나 필요한 게 뭐냐면, 우리 동영상도 중요하지만, 그 이런 효능이나 이런 효과에 대한 어떤 팜플렛, 예, 그리고 한글로 돼 있는 거, 영어로 돼 있는 거, 이런 것 좀 준비 좀 해주시고, 그래서 이제 그걸 같이 한번 런칭해 가지고 좀 이 품명에도 한번 깔아봅시다.
예. 예. 팜플렛 있습니다. 음, 예, 예. 알겠습니다.
뭐 알겠죠?
예, 예.
자, 어쨌든, 어, 부산 분이고, 고향 내 또 갈매기인데, 예, 예.
<laughs>
예, 어쨌든 점잖으시네. 근데 어쨌든 뭐 색소폰 연주자 오늘 한번 모시고 여러분들 동영상 인사드립니다. 내가 오늘 저 월요일 날인데 무지하게 바쁘게 뛰고 있어. 뭐 한국도 한번 나가야 되나 싶어가지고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아무튼 여러분, 어, 또, 어, 활기찬, 발기찬이 아니고 활기찬, <laughs> 예, 어, 활기찬 한 주 되시고, 어, 여러분 다 발기차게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